이거는 모조품 아니야.
진짜 아니에요?
아니, 진짜를 여기다 갖다 놨겠어, 설마. <laughs> 진짜 갖다 놓기에는. 그렇지.
이거는 진짜 아니에요?
진짜?
진짜 진짜 볼까요?
너무 궁금하다. 야. 국립부여박물관입니다. <laughs> 오늘 비가 오네요. 이렇게 9시부터 난다고 하고요. 국립부여박물관 백제의 미소.
쓸 줄 아는 한자 찾았어. 딱 때려봐서 옹고지신 아니에요? 옹고지신?
<laughs> 고지는 알겠다.
그 진짜 같은데 그죠? 알지자를 진짜.
<laughs> 위에 온자인 것 같고, 홍고지. 맞는 것 같습니다.
아,
<laughs> 아니, 비가 내리니까 더 좋다. 아침에 나가는데 집사람이 그러더라고. 비 오는데 어딜 가냐고. 그래서 그니까, 야, 이거 완전히 연출이지 이게.
이런 비는 운치 있어요.
살 뿌려달라고 했습니다. 국립부여박물관에서 이렇게 비가 살짝 오는 게 제 영상하고 맞는 것 같다고 생각해서. 국립부여박물관. <laughs> 오호.
이거 누구지 않아요? 아, 이거 잠시만. 그래서 택시! 좋아. <laughs> 근데 왕들이 많잖아요.
어디 보자.
근데 이런 분들 모르잖아요. 우리가 뭐 근초고왕 알고 뭐 이렇게 부수왕 누가 어떻게 알아요?
평화시대였다는 거 아니야. 그런 사람들이 이제 운 타고난 거지.
우리가.
전쟁도 없고 이제 평화시대 진짜 제대로 태어난 거지. <laughs> 운이 좋아야 돼. 자기 때 전쟁도 안 나고.
근데 기억이 없잖아요. 기록이 뭔가 별로.
야, 기억은 났는데 어디서 씨야 <laughs> 죽을까 봐 쫓겨다니고 막. <laughs> 사비백제와 백제 금동 대향로.
아우, 멋있는데?
백제 금동 대향로. 이거구나. 우와. 야, 멋지다. 우와. 야. <laughs> 야. 네, 하나 보는 것만으로는 다 해결되네.
이게 그 불교에 있던 거잖아요. 향림원대 보면
절에서 발견했다네.
안에 뭐 다 있잖아요. 그 그림이랑
말도 타고 계시고 각종 동물들도 다 있고. 대단하다. 야, 이거 발견했을 때 진짜 씨, 야,
그냥 상 받았을 때.
이런 걸 발견해야 되는데.
진짜 이거 하나로 그 문화를 얘기할 수 있겠다 진짜.
사실 이거 오기 전에 사실 예전에 공주도 봤어, 공주 박물관도 보고 했는데 이것 때문에 부여박물관밖에는 없는 거예요, 사실. 공주랑 비교하면 공주도 볼 게 없어요. 뭐가 없으니까.
아, 이거는 모조품 아니야.
진짜 아니에요?
아니 진짜를 여기다 갖다 놨겠어 설마.
그럴까? <laughs>
<laughs> 진짜 갖다 놓기에는 그렇지.
박물관인데? 진짜 아니에요, 이거?
진짜?
진짜 같은데? 물어볼까요? <laughs>
너무 궁금하다. 이런 거를 제작하라고 시킬 때, 이야,
엄청나죠. 섬세한 거 봐요. 그걸 어떻게 제작을 해요?
돈도 그렇고 이게 어떻게 해야지.
이 밑에가 용 거잖아요. 머리 받치고 있는 거잖아요. 이 발.
그네, 용머리네.
네, 봉황이 위에 있고.
용이 발톱. 이야, 진짜.
섬세함이 진짜 백제 장난 아니에요. 아, 대단해.
용 있네요, 용. 좋아하는 용.
대단해.
제가 좋아하는 용.
선조들이 선조. 와.
걸. <laughs> 진짜 금동 백향로 맞는 거죠?
네.
예. 이거 어떻게 예측하지?
이렇게 큰 거 진짜 있었으면 엄청난 거잖아요, 사실. 와, 가치가. 야.
아,
이거 흔히 말하는 반사할 때 수광 비친다가 이건 반사판인 거.
광배.
이게 원래 이런 모양인가 봐요. 그 큰 거.
그러네. 광배. 운동 광배.
보물보다 국보가 높겠죠? <laughs>
백제의 미소다.
이번 산행 때문에 이걸 처음 본 거지, 저희 갈 생각은 못 했어요.
상규랑 놀다 TV 구독자님들 다 잘 되게 해주십시오.
보기 나도 너무 잘 봤어 그때.
저 그때 가본다 가본다 하다가 실제로 본 거는 처음이죠. 거기 산행 차 때문에 가게 된 거지 안 가게 되더라고요.
여래 마애의 여래 삼존불이라고 돼 있던데, 여래가 부처를 존칭하는 말이라고 하더라고.
참조. 삼존불
찾아봤어. 발가락 봐봐. <laughs> 포도송이 같다, 그지?
세우신 것 같은데, 이렇게.
디테일하게 만들었다. 이게 어떻게 남아 있었지?
예산 사면석불 나중에 가봐야겠어.
이게 미소가, 이게 보는 빛의 각도에 따라서 미소가 바뀐다고 한 거 아니야.
네.
잘 만들어놨다. 여기도 태안이구나, 이거는. 여기는 보존돼 있네.
어떻게 보라는데?
그니까? 용 같은데?
<laughs>